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반도체 도우미 한반도 박준영입니다. 이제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더 말씀드리고 이야기 알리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첫 시도할 것은, 어, 글로벌 소식과 함께 반도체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반도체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는 해외에서 소비가 되죠. 우리는 현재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로 봤었을 때는 소재의 육십육 퍼센트 정도, 장비의 칠십팔 퍼센트 정도를 현재 해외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우선할 것도 있을 것이고 협력할 것도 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자주 보는 세미엔지니어링 닷컴에서 주 단위로 반도체 산업에 대한 리뷰를 합니다. 어, 우리나라 기사와 함께 맞추어 가지고 겹쳐지는 것들도 여러분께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주 저희도 반도체에서 얘기했던 게 있었죠. 중국의 반도체 수출에 대해서 미국이 제한한다. 여기서 보시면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이라고 하는 회사들 연결해서 미국에서도 꽤나 이슈가 됐었었고요. 지난주에 저희가 한반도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른 언론들에서 잘 다루지 않는데 현재 중국이나 미국 쪽에서 기사 혹은 반도체 전문가들끼리는 이게 혹시라도 중국 제재가 있을 때는 한국은 어떨까라고 하는 그런 우려가 있었었고요. 그건 비단 에이치비엠의 문제뿐만 아니라 중국에 들어가지는 일반 범용 반도체 이슈일 수도 있겠다. 이런 것들은 현재 에이치비엠만 아주 떠들썩하고 있는데 이제는 실제로, 어, 범용 반도체까지 고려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얘기 나왔고요. 아직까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게 현재 중론입니다. 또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건 바로 위쪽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Applied Material이라는 회사 있죠. 이 회사에서 보조금을 받으려고 했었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기사화된 것도 있는데요. 미국에서 자기들이 이제 리쇼어링이죠. 실제로 반도체에 대한, 어, 미국의 경쟁력을 다시금 강화하려는 노력을 많이 보였습니다. 이런 형태로서 Applied Material도 장비 회사로 대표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미국 내에 연구소를 짓겠으니까 돈을 주십시오라고 한 것이죠. 이게 거절을 당했습니다. 이유는 무엇이냐? 여러 가지로 분석해 볼 수 있겠지만은 반도체 제품에 대해서 지원금을 주겠다라고 하는 게 있을 수도 있겠고요. 소재 부품 장비가 접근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것도 충분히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 정부에서는 소부장 하게 되면 이것도 왜 안 주냐, 저것도 왜 안 주냐 이런 형태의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어플라이드에서는 실제로 별다른 논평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오키나와 연구소라는 데가 있죠. 여기에서 현재 에이에스엠엘이 독점하고 있는 노광 공정이죠. 극자외선 이유브이에 대해서 에너지 효율을 확 줄인 장비 연구를 진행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에이에스엠엘의 독점을 깨고 싶은 형태가 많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는 계속되고 있다. 아, 역시 일본이 여전히 소제품 장비 쪽으로서 실력은 줄지 않았구나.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쭉 내려가 볼게요. 마지막으로 램 리서치라고 하면서 쓰리디 낸드용의 극 저온 etch라고 하는 기술력이 발달한 장비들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반도체는 바로 물질인 것이죠. 이 물질을 실제로 어떻게 가공할 것인가의 문제로서 반도체 제품들은 결코 쉽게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제조할 수 있는 몇 개 회사, 티에스엠씨, 삼성, 하이닉스, 그다음에 인텔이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인텔 이런 곳이 있을 것이고요. 반도체 장비에서 top 파이브가 여전히 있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램, 텔, 케이엘에이, 에이에스엠엘 아성이 만만치가 않고 대단합니다. 장비의 구매라고 할 수 있는 값에서도 결코 갑의 위치를 떵떵거리게 얘기할 수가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램 리서치에서도 etch 장비가 아주 새롭게 소개가 되고 있고, 지난 이십삼 년 십일월 정도에 텔에서 이 극저온 etch 관련, 어, 실제 개발이 끝내서 삼성에서 구매를 예약했다라고 하는 기사도 있었었고, 실제로 강력한 장비 회사들의 역할들이 있다. 요때 동시에 나왔던 것은 옆에 기사를 보도록 할게요. 이유브이 쪽의 기술 발전이 될 건데, 아, 꼭 에이에스엠의 마음대로 될 것 같지는 않다. 가장 큰 요지입니다. 올 초에 에, 인텔이 파운드리를 시작한다고 하면서 에이에스엠엘에서 가장 최신의 제품이라고 하는 것을 High 엔에이 이유브이 장비 받아가지고 금방 공정을 따라잡을 거야 얘기했었습니다. 기사가 크게 났었죠. 여기서 엔에이 값이라고 하는 개구수, 렌즈 크기, 거울 크기겠죠. 영 점 삼삼이라고 영 점 오오까지 올린 게 있었는데, 근데 그게 실제로 제품화 될 것이냐라고 대한 고민인 것입니다. 이유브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삼성만 하더라도 이천팔 년도에 처음에 장비가 들어와서 이천십구 년도에 양산이 됐었습니다. 십일 년도 넘게 양상이 있었죠. 그래서 이유브이가 되냐 마냐, 진짜 좋은 것이냐, 혹은 이유브이의 모든 연구개발을 삼성이 도맡아 해주는 게 아니냐. 그래서 업계에서는 아무리 인텔이 절치부심해서 high 엔에이 장비를 수입할지라도 그것이 결코 쉽게 바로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이미 마이크론도 십 나노 초반, 뭐 디 원 감마라고 얘기하는데요. 디 원 에이, 비, 씨가 있고 디 원 알파, 베타, 감마가 있는데, 이제 기술 독립 혹은 남들과 따라가지 않겠다, 우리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표현하고 싶은 마이크론의 네이밍 전략입니다. 그때 마이크론이 십이 나노 초반, 자기들 말로는 디 원 베타겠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유 쓰지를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이유브이 말고 그 앞서서 아주 오랫동안 업계에서 유명했던 장비 에이엘에프라고 하는 디유브이 장비를 활용해서 double patterning 전략을 활용해서 약 십 년 넘게 버텼고, 오랫동안 버텼던 게 바로 마이크론 했던 내용입니다. 이제 십일 나노 초반, 후반이 됐었던 디 원 감마에서는 쓸 수밖에 없는데요. 동시에 마찬가지로 어, 에이에스엠엘에서 high 엔에이 장비 쓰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겠지만, 현재 반도체 제조업체에서는 기존에 있었던 이유브이 장비도 일단 계속 써보자 형태의 전략을 취한다. 이거는 당연히 소재 부품 장비 회사가 중요한 위치에 있긴 하나 그것을 구매하고 실제 제품을 만드는 티에스엠씨, 삼성 등등에서는 장비를 그대로 쓰고 싶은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실제로 반도체 제품과 소부장에서는 중요한 기사가 아닌가 싶어서, 여전히 국내에서는 소재 부품 장비 회사를 소위 커팅 엣지죠. 맨 앞에 나가가지고 하는 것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들은 작년에도 이슈가 됐었던 세메스가 초임계 유체 장비를, 아니면 이제 뭐 설왕설래하고 있긴 하지만 에이치피에스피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고압으로 해가지고 어, 어떤 구리 쪽이나 약간 배선들의 열처리 공정을 진행했던 장비같이 새로운 컨셉의 장비들이 나오고 있으나 아직까지 세계적인 격차와는 수준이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걸 계속적으로 수입할 것이냐, 전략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런 거 연계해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어떤 것들이 있냐, 국내산으로 보시게 되면요. 전자신문에서 나왔던 기사인데요. 엔비디아, 지피유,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패키징 만든다. 엠코인 것이죠. 주로 저희 인천 경기도 서부권에 있는 한국 법인의 엠코라는 회사입니다. 아, 이 점 오 디 패키징을 세 배를 증설하겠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오사트라고 하는 Outsourcing Assembly and Test 기업입니다. 이 패키징 점점 미세화되면서 결국에는 기존의 패키지 장비 대비해서 훨씬 더 고가이고 오랫동안 반도체의 미세 공정을 담당했던 삼성이나 티에스엠씨 같은 전공정 회사들이 패키지마저 소위 독식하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의문점이 분명히 있었는데 엠코에서 많이 힘을 쓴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엠코를 제외하더라도 어, 엔비디아 지피유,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패키징 맞는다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계속 티에스엠씨의 전공정과 후공정까지 목매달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충분히 있었을 것 같아요. 메모리 반도체는 에이치비엠이 있고요. 지피유 생산 티에스엠씨가 하고요. 그걸 엮어가지고 얘기했던 게 티에스엠씨의 CoWoS 전략인 건데, 캐지는 silicon interposer라고 하는 것이 썼을 때가 우리가 이 점 오 디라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첨단 반도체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공정 기술이 적용되려고 한다. 그렇게 라인을 증설할 것이다 라고 한 얘기는 이 엔비디아가 티에스엠씨의 모든 걸 맡겼다라고 하는 거는 어, fabless 회사한테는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다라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이닉스나 티에스엠씨가 삼성 쪽의 패키징을 쓰려고 하지 않겠죠. 이 근데 fabless 회사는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자기의 벤더를 넓혀야 할 것입니다. 아, 이번에 에이치비엠 쓰리 일부의 통과이긴 하지만, 어, 확정할 수 있는 건 무엇이냐? fabless 회사에서 계속적으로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을 것이다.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라고 생산할 수 있는 회사들이 합종 연횡을 해가지고 진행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깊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처럼 반도체 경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요즘에 에이아이가 실제 겨울이냐, 경제 자체가 침체가 올 것이냐 이런 얘기가 많이 있는데요. 이 현재 전자산업의 가장 중요한 총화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산업은 어, 결국에 설계 회사에서 끝까지 생산될 것인가가 두 가지가 다 연결될 것인데, 아무래도 이제는 해야 될 것은 공급망 체계의 복잡성을 충분히 인식해서 합종 연횡을 하든지 혹은 원스톱 솔루션을 가져가더라도 경쟁력을 갖추든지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소위 설계와 공정에 연결되어진 전방산업 쪽의 합종 연횡을 봤다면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기대할 만한 소식이라고 저는 보였습니다. 예, 한반도라는 데서는 한국 반도체 산업 자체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는 결국에 소부장, 우리도 어플라이드 램텔 같은 회사가 되든지 티에스엠씨가 그렇게 하듯이 실제 반도체의 장비를 직접 만들진 않더라도 직접 만들 수 있는 정도의 기획 능력이 있든지 혹은, 어, 반도체 장비사와 어, 경쟁 관계라기보다는 유지보수나 개조 개선 전문 회사를 키워서 그걸 또 다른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을 가져갈지 서로 고민일 텐데요. 소재 부품 시험 평가가 생, 생긴다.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반도체 컨설팅을 진행할 때 항상 얘기했던 게 무엇이냐. 저희는 테스트 베드가 없습니다. 왜 어떤 소재가 어떤 부품과 장비, 그다음에 공정에 들어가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센터를 짓는다고 했던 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오늘도 한반도 한국 반도체 이야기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반도체라고 같이 봐야 될 것이고요. 그것은 비단 반도체 설계 이슈나 미중 무역 갈등 이슈뿐만 아니라 여기서 보다시피 반도체 제품에 대한 이슈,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한 계속적인 이슈 발생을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한반도 소식을 전하면서 여러분의 많은 사랑 다시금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